안녕하세요. 해그린티비입니다. 오늘은 또 아니 그러니까 월 이렇게 난원이라는 곳이 그렇잖아요. 월평난원이라는 곳에 다녀왔어요. 아니 제가 영콩을 너무 쉽게 져버렸잖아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한 일주일 만에 져버렸잖아요. 피웠던 걸. 그 아쉬움이 너무 큰 거예요. 그 아쉬움이 너무 큰데 아, 사모님이 연락이 오셨어요. 아이고 영콩이 두 개나 꽃이 잡힌 게 두 개나 있네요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주세요 하면서 가지러 갔는데 어디 참새가 방앗간을 못 지나간다고, 제가 참새도 아닌 것이 아, 난원에 가면 손질을 했어서 큰일이에요. 네, 그래서 지금 제가 또 사고를 쳤어요. 이렇게 오늘은 이제 어, 제가 먼저 영콩을 가지러 갔었거든요. 영콩 그때 화면에 보셨잖아요. 영콩이 음, 그때보다 조금 작아요. 예. 그러니까 비엘씨, 브라시볼라, 렐리아, 카틀레아가 이렇게 교배가 되어서 향이 되게 좋은 아이로 왔는데 그때는 네 보세요. 네, 꽃대, 꽃이 두 개예요. 네, 꽃이 두 개이면서 조금 촉수가 이게 발부수가 작아요. 이렇게 얘들이 보면 발부가 뚫고 나오려다가 휘어가지고 요렇게 이제 좀 되어 있었어요. 네, 그래도 꽃이 워낙 좋은지라 가지고 오면 제가 어떻게 사랑을 줘서 많이 키우면 되지 않을까 이러면서 이 아이들이 조금 어, 단가도 높고 향이 진짜 좋아요. 그래서 요런 데는 보면 예, 균이 조금 탔다가 사그러진 상태잖아요. 그래서 조금 그랬어요. 그래서 여기는 보세요. <laughs> 이게 집이 이렇게 있으니까 아, 이게 뿌리가 그 집 위로 마치 촉처럼 올라가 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좋게 말하면 자유분방하게 컸어요. <laughs> 그래서 지금 예, 조금 예, 요런 상태이고요. 예, 발부도 예, 조금 이렇습니다. 요게 영콩이에요. 네, 요 아이가 영콩이고요. 눕힐게요. 넘어질까봐. 요 아이는 이게 발부수도 조금 작지만 꽃이 커요. 예, 이 아이가 작다고 생각을 했는데 어느 날 보니까 이게 그렇게 작은 거는 아니에요. 보세요. 한번 재볼까요? 저는 왜 이게 영콩이 그렇게 작아 보였을까요? 그런데 이제 이 꽃 잎장까지 쭉 재보면 어, 삼십팔, 구가 돼요. 그런데 이제 얘가 뭐라 그래야 돼? 새초마다 그래야 돼. 옆으로 퍼지지 않고 이게 새초마하고 꽁이 이렇게 끝에 당시 꽃이 되게 컸어요. 그러다가 보니까 느낌이 어때요? 작다는 생각을 했어요. 아니 이게 벌브는 이렇게 작은데 꽃이 참 큰 게 독특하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벌브가 작은 쪽은 아니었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요 영콩이라는 아이를 두 개를 데리러 갔다가 딸려온 식구들이 얼마인지 한번 보시겠어요? 음. 이 아이는 브락시아, 카틀레아, 브락시아 아베, 음.
브락시아, 브라, 브라사볼라, 이게 그라우카? 이게 이제 처음에 어, 사장님이, 저는 이거에 대한 아이를 이름을 잘 모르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거 왜 앞에 이름만 싹 적어주시면 제가 몇 번 여쭈어 봐야 되고 이래요. 그래서 지금 얘는 브라시볼라 종류예요. 예. 예, 단가 좋습니다. <laughs> 좋다라는 걸 여러분 싸다로 들으시면 안 됩니다. 좋습니다. <laughs> 크유암 디네마 보세요. 아유, 조그만죠. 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무이예요. 그냥 어, 무이가 저희가 좀 흰색이 많이 씻은 분홍색인데 얘는 거의 분홍색이죠. 네. 네. 예, 예, 예. 그래서 요거 가져왔고요. 아니, 그리고 나서 이렇게 오는데 돌아, 딱 돌아서는데 이게 제 눈에 보였어요. 이게 이제 발밑에 거기 난원이 조금 복잡하니까 발밑에 두었었는데 딱 지나가는데 이게 저한테 보였어요. 여기는 보세요. 예, 병충해보다는 예, 달팽이가 많아요. 그래서 지금 얘가 이렇게 누웠는데 요걸 해보니까 오래돼서 보세요. 그러니까 지, 가정에서도 그런 경우가 많아요. 식당 같은 데 가면 이게, 이게 없는 거예요, 지금. 물을 주고 계속 흘러 들어가서 이 식재들이 다 녹아서 없는 거예요, 지금. 이게, 아이고, 이거 보여드리려다 끊길까봐. 꾹 누르면 여기가 쑥 들어가. 이렇게. 여기까지 보였었는데 지금 눌렀는데도 쑥쑥 들어가요. 그래서 일단 이거는 잠시만, 오, 오, 오. 제가 지주를 잠깐, 잠깐만 세우고 할게요. 우선 이 안에는 분갈이가 시급해요. 분갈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꽃이 있으면 하지 마라 그러는데 분갈이가 시급해 보여요. 아이고, 이거는 작아서 안 될 것 같아요. 지주가 그나마 이게 조금 큰 게 있고요. 이렇게 해서 대충, 예, 아니면 흔들려서 무엇에 부딪혀서, 어, 뿌리가 지금 거의 흔들거리고 뿌리가 없는 상태라, 음, 요즘 제가 자꾸 요런 칼라에, 예, 요런 칼라가 예뻐요. 음, 흑자, 흑자주빛 까만색에 가까운, 네, 이게 너무 예쁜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이걸 어, 어, 사왔어요. 그래 지금 이게 뿌리가 없고 이, 이거를 이제 요 상태에서 조금 보면 여기를 흙을 이게 식재를 눌러보면 쑥쑥 빠져요. 없어요, 없어요, 거의. 어차피 할 건데 살 털어볼까요? 요렇게 돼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예, 그러니까 자꾸 잠깐만요.
그 이상한 노랭이 그거 뭐래요? 노린쟁이에요? 그게 이제 나왔어요. 근데 이렇게 보세요. 그래서 이렇게. 근데 이 아이가 그 속에서 꽃이 피었었던 거예요, 이제. 예, 예, 예. 어, 그래서 제가 이 아이를 데리고 왔어요. 이렇게 되면 제가 잘 살릴 수 있을지. 예. 근데 너무 이, 이 칼라가, 예, 독특하니 이뻤어요. 예, 이거를 반듯하게 세우면은 그런 세우지를 못하는 카메라 위치가 고정이 되어 있어서 옆으로 살짝 보여드릴게요. 음, 요렇게, 요렇게 돼 있어요. 까만색에 가까운 흑빛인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 요렇게 되어 있고요. 촉은 하나인데 요 아이가 정상적으로 이렇게 돼줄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요 아이는 어차피 요렇게 되어 있어서 갈아야 분갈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요거 눕힐게요. 전 넘어뜨릴 것 같으면 제가 미리 오, 오, 오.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예, 예, 예. 눕혔어요. 음, 그리고 이거는, 음, 오크리아나 교배 종류. 꽃은 없는데 막 밥이 이렇게 됐고 이렇게 고사리는 따로 심어도 좋을 듯 해요. <laughs> 그래서 이 아이도 지금 제가 예, 예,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예. 음, 분갈이를 지금은 하면 안 되지만 꽃도 없고요. 이 아이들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어떻게 설명을 드릴까요? 어차피 어, 온도가 이게 실내 온도가 좋아요. 그래서 그래도 이게 계절을 타지만은 이거는 보시겠어요? 한 번만 보시겠어요? 제가 옛날에 이런 거 할 때 자르면 왜 뿌리 자르냐고 막 그러시는 분들이 있었잖아요. 예, 요래 요래 무슨 카스테라 잘라놓은 것 같아요. 예, 이것도 분갈이를 해야 될 듯 해서 예, 요렇게 되어 있어요. 요렇게 요렇게 뿌리가 조금 없어요. 이렇게 카틀레아는 뿌리가 없어도 사니까 제가 또 열심히 한번 어, 키워볼게요. 근데 이게 지금 카틀레아에 고사리가 있어요. 예, 보스턴 고사리인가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를 갈, 가리니까 뭔가 멋스러운 <laughs> 그런 모양이 나오네요. 그리고 이거는 음, 지금 덴파레가 없는 철인데 거기에는 제법 있어요. 난원에는 사장님 댁에는. 예, 그래서 사장님 이러고 <laughs> 아니 어디 가서 아쉬운 소리 잘 안 하는데 요새는 제가 어디 가면 저 돈 없어요 이러면서. 보세요. 이게 월평난원에는 다른 병충해보다 이게 있어요. 예, 달팽이가 많아요. 그래서 이 아이들은 어, 어쩌면 분갈이를 해야 되는. 너무 예쁘죠? 네, 미니 덴파레예요. 그리고 이 아이는 브락시아.
예. 브락, 브락시아라는 아이예요. 그러니까 온시디움 쪽인데, 예, 요거를 사장님이 꽃을 똑 잘랐어요. 그래서 내가 사장님! 했더니 만 원 빼주세요 이랬는데 빼준다 했는데 계산서에는 안 빠졌네요. 이걸 안 가져왔다고 사모님한테 전화를 드렸는데 여기 있네요. 제가 이름을 잘 몰라서 이제 이랬었는데, 예, 예, 예. 이 새촉이 나왔는데 죽었어요. 네. 그리고 이거는 브락시아 렉사 변이라는 아이예요. 근데 조금 단가가 세요. 조금 세요. 어, 좀, 좀, 좀 많이 세요. 그래서 이거를 너무 예뻐서 어떻게 해요? 그 다음에 이 아이도 온시디움 삼강중투라고 해서 온시디움을 요거하고 같이 가져오기로 했는데 계산도 안 하시고 안 넣어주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사모님하고 전화를 다시 한번 해 보아야 될 것 같아요. 이제 거기에서 이제 요거는 분이 하나밖에 없는 아이예요. 그래서 제가 아, 사장님 이러니까는 잘라, 예, 두신 거 그거 하려고 한 거 이 분이 하나인데 요거를 잘라 주신 거예요. 예쁘지요? 거기 가니까 그거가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 아이도, 음, 이 아이도 그 우크라이나 교배인데요. 예. 요거는 제법 잘 가져왔어요. 예. 아니 글쎄 그 영콩을 <laughs> 돈을 이-, 넣어드릴게요 하면서 이제 난원을 안 가려고 <laughs> 가면 제가 사고 치잖아요. 그랬는데, 예, 자꾸 그러셔갖고 사모님, 아, 오시라고 오시라고 차도 한잔하고 얘기하고 오시라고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갔어요. 갔다가 <laughs> 또 이렇게 사고를 치고 이렇게 해그린 이러고 다닙니다. 해그린을 위해서 해그린 정신 차리게 좀 <laughs> 응원해 주십시오. <laughs> 아이고야, 못 살겠어요. 음. 그래서 요것도 손질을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예. 그리고 이 철에 저희가 꽃이, 어, 보기가 힘들잖아요. 예. 덴드로비움이에요. 요것도 또 이름이 없는 거예요. 워낙 종류가 많으시고, 그러니까 이름 잃어버리는 것도 많으시대요. 제가 지금 덴드로비움 미에인이 집에 있는 게 약간 요 톤이거든요.
유키타 마르킹 종류가 여기는 음, 화형은 한 육 센티미터요. 그 다음에 지름이니까 요거 요거 한번 보면 요것도 한 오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야가 일 센티미터 정도 길어요. 그런데 이제 어, 대부분은 다른 건 다 그런데 이 아이는, 이 아이만 엄청 컸어요. 오십 센티미터예요, 오십 센티미터. 카틀레야, 큰 카틀레야 종 같은. 근데 꽃이 한번 보세요. 이 아이가 저를 유혹했어요. 집에 지금 덴드로비움 미인이랑 피면 다 요런 톤이고 요런 종류인데, 하, 진짜 보시겠어요? 이쪽, 이쪽에 하나 피어 있는 거. 그 다음에 여기 이게 세 송이가 이렇게 피었는데, 해그린님 저 예쁘잖아요. 해그린님 따라가고 싶어요. 이러는데 요 고아 하나 달려있죠? 예. 그리고 꽃이 또 달려 있었어요. 어디 있었더라? 어, 고아만 두 개 달려 있고요. 꽃이 이게 단가 봐요. 아니, 꽃이 있었는데요. 이게 한 번씩 이런 거 있어요. 아, 이거 이래서 이렇게 골랐는데 집에 와보면 아닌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순간 뭐라 그래야 돼요? 내가 거기에서 아, 저기 있을 것 같고 이런 상상을 하나 봐요. 예. 요렇게 봐도 옆으로 봐도 예쁘지 않아요? 예. 예. 오, 안 달렸어요. 아, 고아를 꽃으로 착각을 했을까요? 어, 더 있어서 데리고 왔는데. 근데 요거는 그냥 그럭저럭 단가가. 요 보세요. 달팽이가 완전 갉아먹어서요. 음, 이거 있었는데 안 보이네요. 제가 착시 현상을 가졌었나 봅니다. 예, 요래. 예. 그래서 오늘은 또 이렇게 한 번 더, 예, 제가, 예. 이 아이 꽃은 제가 보여드렸어요. 그러니까 브라사볼라 종류인데도 조금 날씬한 데서 발부나 꽃도 조금 브라사볼라 치고는 통통해요. 그렇죠. 음. 그래서 지금 이거를 또 손질을 하려고 하면 일이 조금 많아질 것 같습니다. 네. 이상 해그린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